들어오면 되나?
이번 아까 말씀하실 때 아기가 찬영이었대.
이제 그만. 이제 우리 예배해야지.
아, 그래요?
그래서 이따 전화 통화만 해봐요.
그 새싹 내는 안 들어오죠, 원래.
네, 여보세요 하는 거야, 여보세요?
오늘 예배 왔어요? 가끔 구역 예배 때문에 오나?
은하 잡자.
별이네?
오늘 지우 씨 지금 밖에 나와 있어가지고.
그러면 별이도 데리고 와?
자, 은하 잡자.
아니, 별이는
아까 예배 드리러 왔었. 아, 그래요?
왔었어?
응, 애기는 아니고.
별이 군산.
아, 애기는
그 지금 그 이사 간 지 정리하러 온 거예요.
내 뒤에 하트미 있으니까 조심해.
그럼 찬영이도 못 들어올 수도 있겠네.
은하 잡자.
그럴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
네.
아니, 괜찮아졌다, 이제? 오늘 뭐.
스타트 했죠?
네.
아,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예배 드릴 거예요.
이제 예배 안 돼.
우리 예배 드릴 준비된 친구 손 들어볼까요? 우와!
예리 잠들었어.
우와.
<laughs> 네.
예리 잠들었어.
세상에.
얘라 신앙 떨어지는데.
<laughs>
예배 시간 자면 안 되는데.
아니, 저기 자는 거 아니죠? 자는 거 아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다 듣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회개하고 지금.
묵상 중이에요.
<laughs> 우리, 와, 선생님이 1년 전까지는 이런 광경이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와,
그러니까 맞아. 우리 한 명이랑 예배 드려야 돼.
세상에 너무 갑자기 감격스럽네요. 우리 서로를 향해서 반가워 인사할까요? 반가워.
반갑습니다.
우와, 우리 승우도 너무 예쁘게 인사해줬어요.
맞아요.
우리 그러면 이제 진짜 찬양할 거예요. 우리 찬양 드릴 준비 됐나요?
네.
네. 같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찬양할게요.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자. 내 심장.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예배하자
뜻을 다해 모두 모여. 모여. 우와, 승우 너무 잘하네. 은하도 너무 잘하네.
너무 잘한다. 우리 내 삶의 짱인데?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오빠 걸로 찾으세요.
받으시는 하나님.
이야.
목사님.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함께 예배하 사랑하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주님을 사랑해
이야.
모두 예배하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 예배.
예배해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
<laughs> 하나님께 예배.
우리 은하는 승우가 안 되겠네.
마지막으로 맞아요. 기도소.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와, 잘했어.
이야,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니까요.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더 열심히 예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할 거야?
자, 그러면 이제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헌금 드릴 텐데.
<laughs>
오늘의 헌금위원은?
누굴까?
우와.
승우야, 여기 있어요.
이거 가지고 오세요.
알겠어요.
한번 해볼래요, 승우가?
가져오세요.
우와.
우리 들고, 우와!
우와.
일어나서.
승우야, 우리 헌금 봉투.
아빠가 줘, 아빠 거, 아빠.
회장 예수님
예수님 함께
화성이한테도 가세요.
함께 해주세요.
우와.
우와.
함께 해주세요.
여기 이혜리한테도 아가한테도 가세요.
승우야, 여기 여기.
아가한테. 엄마랑 같이 가. 아가한테.
목사님 거.
선생님도 여기 또 있네. 승우야 여기 아가. 이혜리.
이야.
선생님 짠하고 짠, 짠 잘했어요. 짠.
아.
잘했어요.
아무래도 사모님께서 그 헌금함 안에 뭔가 재밌는 거 숨겨놓으셨나봐요. 계속 승우가 보고
우와.
다음부터 진짜 숨겨놔야 될 것 같다.
목사님 이거 꺼주세요.
어.
나 어디 주셨어요?
우리 이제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떻게 지 목사님?
우리 이제 조금 있다가 우리 한 10초 뒤에 목사님 말씀 들을 텐데, 목사님 말씀 들으려면 눈을 크게 뜨고, 자, 눈이 어딨지? 눈!
눈 어디 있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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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귀,
이야, 눈! 우와, 눈! 귀 어딨지? 귀? 귀 어딨지?
귀 어디 있어요?
귀.
맞아요! 우리 귀도 쫑긋 세워서 목사님 말씀 들어야 돼요. 우리 이혜리도 눈은 감고 있지만 <laughs> 귀를 쫑긋 세워서 목사님 말씀 들을 거예요.
맞아. 짱크. 아, 엎드릴 거야? 그렇게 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목사님 이름 한번 부르고 셋, 하나, 둘, 셋 하고 부르고 <laughs> 말씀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야.
이현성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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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도 누굴 안고 있네요.
어?
누구 안고 있네?
누구야? 아가, 아가.
우와, 새 친구다!
아가가 있어요. 아가, 아가. 아가. 오, 오.
내체, 내체.
우리 오늘 아가가 5명이네요. 아가가 5명이에요. 그죠? 예쁜 아가가 네, 여기 있어요. 진짜 조그마한 아가가 있지요. 아, 오늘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들려줄 거냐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솔로몬 왕 배웠지요. 솔로몬 왕은 지혜가 너무너무 뛰어났었어요. 그 솔로몬 왕이었는데 오늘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냐면, 이 아가가 있죠, 아가.
와. 네.
아가, 이렇게 이쁜 아가가 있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어떤 엄마가, 글쎄 두 명의 엄마가 서로 이 아기가 자기 아기라고 막 우기는 거예요.
어머머머머.
한 엄마는 이 아기 내 거예요! 그러면 옆에서 아니야 내 거예요! 그러면서 아기를 서로 막 갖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떡하지? 그래서 둘이 막 싸우다가 나중에는 솔로몬 왕한테 찾아왔어요. 솔로몬 왕한테 이게 누구 아이인지 밝혀주세요. 판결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솔로몬 왕이 고민을 했어요. 이 아기가 누구, 이 아기 엄마가 누군가. 그래서 서로 자기 거예요, 자기 거예요 막 그랬어요. 그래서 솔로몬 왕이 어떻게 했냐면요. 뭘 꺼냈냐면요. 솔로몬 왕이 갑자기 샹! <laughs> 샹! 칼을 꺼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솔로몬 왕이. 그러면 싸우지 마세요. 제가 이거를 우리 아기를 똑바로 이렇게 딱 잘라서 나눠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악몽.
그랬더니 이 두 엄마가 너무 당황했겠죠. 똑같이 나눠줄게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나누면 애기가 어떻게 돼요?
안 돼요.
애기가 어떻게 돼요?
슬퍼.
그래서 한 엄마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아, 좋아요. 우리 공평하게 나눠주세요. 그랬어요. 이상한 엄마예요. 그리고 한 엄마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저 엄마 주세요. 이 아기 제가 안 가질게요. 저 엄마 주세요. 그렇게 하면 아기가 죽으니까 저 엄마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가 진짜 엄마인 것 같아요?
안 돼요, 한 사람이요.
자, 1번은 자르자. 2번은 아, 그냥 저기 저 엄마 주세요 했던 엄마. 누구 엄마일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저기 가져가세요. 네, 맞아요. 정답이에요. 맞아요. 그 엄마였어요. 왜냐하면 진짜 엄마는 아기가 다치는 거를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이 사실은 진짜로 자르려고 칼 꺼낸 거 아니에요. 설마, 그죠? 진짜로 칼 자르려고 꺼낸 게 아니라 그렇게 알아맞추려고 칼을 꺼내서 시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기는 저 엄마 주세요 했던 그 엄마한테 아이를 줬어요. 그리고 자릅시다! 얘기했던 엄마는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그렇게 아주 훌륭하게 솔로몬이 지혜가 있어서 그렇게 훌륭한 판결을 내렸어요. 아, 지혜라는 게 뭐냐 하면 지식은, 우리 엄마들이 잘 들어보세요. 지식은 정보를 머릿속에 넣는 거예요. 공부 많이 하면 지식을 쌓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지혜는 올바르게 판단하고 선택하고 생각할 줄 아는 게 지혜예요. 그런데 진짜 우리 자녀들은, 우리 0104 친구들은 지혜를 구해야 돼요. 공부 열심히 해서 우리 지식은 쌓을 수 있지만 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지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마음이 나쁘면 올바른 걸 선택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laughs> 너무 예쁘게 잘 웃네요.
미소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이쁜 친구들이, 우리 이쁜 0104 친구들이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를 가지는, 그래서 올바르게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0104 친구들 기도 제목이 지혜가 되면 좋겠어요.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얘기해 봅시다. 다 한번, 자, 목사님 따라서 지혜라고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시작.
지혜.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 뭘 구해야 된다고 했어요?
지혜.
아, 맞아요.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고 하나님 뜻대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 달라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셔야 돼요. 아, 너무 잘했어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귀한 0104 친구들 그냥 세상의 다른 친구들처럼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거기에서 나오는 올바른 선택을 할 줄 아는 그런 지혜 있는 0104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십시오.
아멘.
우리가 0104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0104 친구들 정말 지혜 주셔서 이 세상을 올바르게 선택하며 또 올바르게 판단하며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0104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자, 목사님께 인사할까요? 애기.
우리 애기한테 안녕해주세요. 안녕.
안녕.
다행히 살았어요.
사라졌어.
다음 주에 보자.
자, 목사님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은이도 일어났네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공손하게 인사.
시작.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3주 만에 만난 친구가 있죠. 누구죠? 우리 3주 만에 우리 승우 만났잖아요. 우리 다 반갑다고 다시 승우야 오랜만이야 반가워. 우와, 우리 헌금연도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이번 주 중에 찬영이가 좀 아팠었나 봐요. 제가 통화는 해볼 텐데 우리 친구들 다 환절기에 건강하도록 다 같이 우리 선생님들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찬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이혜리 선물은 집으로 쿠팡맨이 배송을 해주실 거죠?
오.
네. <laughs> 네. 찬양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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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이고, 왜 울어?
졸려, 졸려.
왜 이렇게 조용히 울어? <laughs>
그니까. 심해서 그래, 심해서.
그러니까. 어?
거짓말쟁이.
어? 우리 아이고.
아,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이제 드디어 다니기 시작했어요.
오, 이게 누구야?
어디로 왔나요?
<laughs>
언제 이렇게 컸어?
어디로 왔어요? 예배 드리러 왔어요.
우와!
우리 너무 잘 웃어. 우리 너무 잘 웃어.
아니, 뒤집었다고 신기할 때가 엊그젠데 <laughs> 기어다니네.
그러니까.
우리 오늘 목사님께서 두 글자를 말해주셨는데요.
뭐였지?
뭐였죠?
<laughs>
지혜.
지혜.
지.
지.
지. 맞아요. 지만 기억하면 돼요. 지혜.
지혜.
그래서 우리 지혜를 알려면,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TV에서 볼 수 있나요?
아니요.
뽀로로가 알려주나요?
아니요.
뽀로로도 좋은 말을 해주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지혜는 못 줘요. 우리가 그 지혜를 보려면, 알려면, 이게 뭐지?
이게 뭐지요? 이게 뭐예요?
<laughs> 박수 치는 거, 성경책. 우리 말씀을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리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들어야 돼요. 알겠죠?
네.
우리 그러면 눈눈눈 성경 보고요 같이 찬양할게요.
네.
아이고.
<laughs>
이야. 우리 대학교 4학년짜리.
네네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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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성경 보고요. 코코 숨을 쉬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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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찬송 부르고 귀귀귀 말씀 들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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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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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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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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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아이고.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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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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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발발발 교회 가지요.
발발발
맞아요. 오늘 우리의 모든 몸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몸을 이용해서 다시 예배해요. 첫 번째는 어디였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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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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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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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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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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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손, 손, 봉사하고요. 발발발
발발발 교회 가지요.
이야. 우리 맞아요. 우리 조금 있으면 하수구도 걸을 수 있어요. 우와.
짠.
우와. 아, 하이파이브 한 거 친 거 아니죠? 아빠 거야. 우리 그러면 이제 우리가 혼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언니, 오빠, 엄마, 아빠, 이모, 삼촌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죠.
네.
그리고 우리 유치원 어린이집 가면 또 친구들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친구들에게, 이모들에게, 삼촌들에게, 아빠에게, 엄마에게 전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같이 찬양하고 인사할게요. 우리 엄마 아빠들은 잘 알죠?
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손잡아야 돼요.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우리 서로 인사하면서 그렇게 살자고 같이 인사해요. 서로 사랑해요.
안녕.
안녕.
카메라 돌려서 확인해.
잘했어요.
우리 서로 사랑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그렇구나.
오, 좋아. <laughs>
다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그치, 찬양은 돌고 도는 것이요.
자, 오늘 2부 순서 우리 슬기쌤이랑 또 재밌게 2부 순서 합시다.
떼떼떼. 우유 빛깔 구슬기. 와.
온도 조금 내려도 될 것 같아.
와.
온도?
조금만 온도 내려줘.
은기쌤.
엄마.
네.
엄마 다리죠.
어,
오늘은.
종료해요?
어, 종료.
오늘은.